자, 1과, 자, lesson 1. 자, find a dream and live it. 자, 꿈을 찾아서 and 그리고 live it. 그 꿈대로 살아라. 이런 말이죠. 자, 이때 말하는 live는 자, 꿈을 찾아가지고 꿈을 실현하라. 이런 뜻이겠죠. 자, 실현하다. 자, realize. 자, 이런 개념입니다. 자, 꿈을 찾아서 그리고 그 꿈을, 자, 꿈대로 사세요. 꿈을 실현하세요. 뭐 이런 제목으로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Hello everyone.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My name is David Parker. 자, 나의 이름은 자, 데이비드 파커입니다. 아주 쉬운 문장이죠. And 그리고 병렬입니다. I'm a photographer. 자, 나는 photographer. 자, 여기 나온 것처럼 사진 작가입니다. 여기 보면은 자, photo는 사진이란 말도 있죠. 자, photographer는 사진, 명사로는 사진, 동사로는 사진을 찍다 이런 말입니다. 자, photographer 그러면 er 붙이면 사진 작가가 되고, 자, photography 하면은 사진 촬영업이라는 이렇게 자, 단어가 확장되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암기를 좀 해두세요. 자, today I'm going to tell you how I found my dream and realized it. 자, 이 문장은 아주 중요한 문장이죠. 자, 이거는 반드시 동시 통역하고 쓰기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I'm going to. 자, going to는 will이죠, will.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자, I'm going to tell. 나는 말할 것입니다. 자, somebody, 누구에게. 간접 목적어죠. 자, 여러분들에게 뭐를요? 자, 직접 목적어, somebody, something이죠. 자, 또 병렬로 연결되어 있네요. 자, 나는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how I found my dream. 자, 내가 어떻게 자, 나의 꿈을 찾았는지, 그리고 자, 나의 꿈을 realize, 실현했는지. 자, 여기서는 자, 의문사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how I 자, realize it 이런 식으로 생략이 된 거죠. 이렇게. 자, 이 문장은 자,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사형식 패턴에서 자, 나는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내가 어떻게 나의 꿈을 찾아가지고 자, 내가 어떻게 그것을 실현했는지를. 자, 어순은 똑같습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이죠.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으로 자, 똑같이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이 문장은 꼭 동통을 좀 해보세요. I hope my dream, I hope my story can inspire you. 자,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여기는 이제 목적지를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 보이죠? 자, 뭐를 희망했어요? 자, my story, 나의 이야기가 can inspire, 영감을 줄 수 있기를, 자, 여러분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나는 희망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꿈을 찾아가지고 꿈대로 살아라는 자, 이야기에서 여기 세 번째가 자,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여기는 이제 어순이죠. 자, 순서를 잘 생각하면서 자, 여러분들이 영작하는 연습을 꼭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이야기를 볼까요? When I was young. 자, 이때는, 자, when은 이때는 접속사로 뭐뭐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조심할 것은, 자, 의문사로 썼을 때 우리가 자, 언제로 해석하는 이거하고 약간 좀 비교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어렸을 때, 과거네요. 내가 어렸을 때 I loved stars. 나는 별들을 사랑했습니다. 이렇게. 자, 동사 시제를 맞춘 거 보이죠? I also liked taking pictures. 나는 또한 자, 좋아했습니다. 자, 뭐를요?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는 것을. 자, 이때 taking은 또 동명사죠. 자, 동명사로 자, like의 목적으로 썼네요. 물론 이제 like라는 동사는 자, to부정사를 써도 뭐 상관없습니다. 자, to take picture. 이런 식으로도 못 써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문장입니다. I also like to take pictures 또는 I also like taking pictures 이런 식으로 동명사나 부정사를 쓰더라도 전혀 관계없는 문장이다. However, 하지만, 그러나 중요하죠. I never thought, 나는 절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 these things, 자, 이러한 일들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that가 빠진 거죠. 접속사 똑같이. 자, 접속사 that이 빠진 것 같아요. 나는 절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뒤에 주어 동사. 이러한 일들이, 자, 이러한 일들은 앞에 나온 거죠. 자, 앞에 나와 있는, 자, 여기 나와 있는 별을, 자, 별을 사랑하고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을 쓰는 거죠. 자, 이러한 일들이 could lead to, 이끌 수 있다고, 자, 직업으로 이끌 수 있다라고 나는 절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 여기 문장은 뭐 문장 넣기로도 위치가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문장 넣기 위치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In fact, 자, 사실은 I didn't have a dream at all. 자, 나는 자, 꿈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자, 부정문이죠. 자, 부정어를 강조하는 at all은 뜻이 없습니다. 그냥 그 부정어를 강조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나는 전혀 자, 꿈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When I had to decide on a major in college. 자, 여기까지가 부사절이네요. 자, 이때 when도 마찬가지로 접속사로 뭐뭐 할 때, 알겠죠? 자, had to는 자, 뭐뭐 해야 한다. have to의 과거형이죠. 뭐뭐 해야 한다. have to의 과거형. 자, 나는 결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자, had to. 자, decide on은 뭐뭐를 숙고하여 결정하다, 정하다 이런 거죠.
A major, 여기서는 명사로 전공입니다. 자, 나는 전공을 자, 정해야만 했습니다. In college, 대학에서. 자, 내가 대학에서 전공을 정해야만 했을 때, 과거입니다. 이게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예요. I chose, choose의 과거형이죠. I chose engineering. 자, 나는 공학부를 선택했습니다. 자, being an engineer. 자, 엔지니어가 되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죠. 그래서 동사 나와 있습니다. 엔지니어가 되는 것은 자, 동명사가 주어예요. 자, looked okay. 자, 괜찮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looked가 동사. After college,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 명사 보이죠? 대학을 졸업한 후에 I got a job. 나는 직장을 잡았습니다. 자, 어디에서? At an engineering company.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자, 직장을 잡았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It was a stable job. 그것은 자, 그 직장이죠. 엔지니어링 company에서 일하는 직장은 자, was a stable job. 안정적인 직업이었습니다. But 하지만 I didn't know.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자, if whether 나왔네요. If도 되고 whether도 되겠죠. 인지 아닌지라는 명사절입니다. 자, 나는 몰랐습니다. 내가 정말로 그것을 즐기는지 어쩐지를. 이때 그것은 뭔가요? 그러죠. 여기 앞에 나와 있는 engineering company 회사에서 일하는 것을 즐기는지 어쩐지를 나는 몰랐습니다. 자, 여기에서 역시 여기 이 문장도 자, if whether가 know의 목적어 자리에 자, 순서가 정말로 중요하겠죠. If whether 주어 동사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여기 7번 같은 문장, 자, 위치, 자, 어디에 들어갈 문장인가 위치도 한번 잘 여러분이 알아두고, 자, these things가 가리키는 부분을 영어로 찾아 쓰세요 하면은, 자, love stars, 자, like taking pictures 이런 식으로 자, 영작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everything changed. 자, 모든 것이 자, changed, 바뀌었습니다. 자, 언제요? 역시 when은 접속사입니다. 자, 접속사로 뭐뭐 할 때 그러죠. <clears throat> 자, 모든 일이 바꾸어졌습니다. 자, 내가 went on vacation. 자, 휴가를 갔을 때, 자, to Iceland로 어느 겨울날, 자, 아이슬란드로 휴가를 갔을 때, 자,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Go on vacation은 휴가를 가다 이런 뜻으로. 자, there, 거기에서 아이슬란드에서 I got a chance. 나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어떤 기회인가요? 자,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니까 이거는 이제 형용사 용법이 되겠죠. 자, 밑줄 친 부정사와 용법이 같은 걸 고르시오 하면 여러분은 형용사 용법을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자, 거기에서 나는 자, 볼 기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뭐를요? The Northern Light. 우리가 이제 북극광이라고 부르면서 뭐 오로라고 부르게 하죠. 자, 북극광인 오로라를 볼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도 아주 중요한 문법상이 들어있네요. 자, the light, 여기는 북극광이죠. 그 오로라 북극광은 자, were amazing, 정말로 굉장했습니다. 놀라웠습니다. 경이로웠습니다. And 그리고 I took many pictures. 나는 많은 사진을 찍었습니다. 자, 뭐에 대한 사진을 찍었어요? The dancing light. Dancing, 춤추고 있는 그러한 불빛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In the sky. 하늘에서 춤추고 있는 불빛의 많은 사진들을 찍었습니다. 여기서는 춤추고 있는 불빛이니까 뭐뭐 하고 있는이라고 하는 자, 현재 분사가 되겠죠. 자, 밑줄 친 ing의 쓰임은 자, 동명사가 아닙니다. 이때는 동명사가 아니라 자, 분사라는 걸 잘 좀 알아두세요. 춤추고 있는 불빛의 많은 사진을 찍었습니다. For the first time, 자, 처음으로 in many years, 여러 자, 수년 동안, 수년 만에 I could feel, 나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지각동사네요. 자, 중요합니다. 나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목적어, 나의 마음이, 나의 심장이, 목적 보어, beating, 뛰는 것을, 빠르게 뛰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 16 문장도 아주 중요하죠. 여기 보면은 feel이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자, 지각동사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목적 보어자 이 관계가 자, 능동일 때는 beat, 뛰다, 진행의 의미일 때는 beating, 두 개 다, 자, 두 개 다 올 수 있다는 거, 자, 같이 알아두세요. 자, 여기 문장은 자, 영어 어순 순서에서 조심하시고 자, 영작 연습을 자, 충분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After I came back, 자, 역시 마찬가지로 접속사로 뭐뭐 후에죠. 자, 내가 돌아온 후에 I entered the photo contest. 자, 에서 entered는 자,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동사죠. 어디 어디에 과거니까 참여했다 이런 동사입니다. 뭐 take part in, 뭐 take part, took part in 이런 표현이겠죠. 자, 나는 자, 사진 컨테스트에 참여했습니다. 자, with the picture, 그 사진을 가지고. 자, 어떤 사진인가요? 자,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네요. I took in Iceland. 아이슬란드에서 찍었던 자, 그 사진을 가지고 photo contest에 참여했습니다. 여기는 look에 자, 목적어가 지금 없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자, that이나 which가 지금 이렇게 생략된 꼴입니다. 생략된 채로 앞에 나와 있는 자, pictures를 꾸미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enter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혹시 이제 enter가 이렇게 into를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enter into를 쓸 수는 있는데 써버리면 이거는 뜻이 다른 뜻이에요. 자, 뭐뭐를 시작하다라는 다른 뜻으로 가기 때문에 자, into를 쓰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내가 돌아온 후에 나는 자, photo contest를 참여했습니다. 그 사진을 가지고. 어떤 사진? 자, 내가 아이슬란드 찍었던 사진을 가지고. Surprisingly, 놀랍게도 I won first prize. 자, I won first prize. 나는 1등상을 받았습니다. And, 자, 그리고 이것이 여기 나와 있죠. 자, 1등상을 받은 거죠. Won first prize. 1등상을 받은 것이 gave, 주었습니다. Somebody, 나에게 something. 자, 생각해 볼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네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고 있으니까. 자, 뭐에 대해서? About my life. 나의 인생에 대해서, 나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볼 기회를 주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죠. 자, somebody, 자, something. 이 어순도 자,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공부를 해야 될 문장입니다. 이 문장도 아주 좋은 문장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I realized that. 자, 나는 깨달았습니다. 자, that는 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옵니다. 자, 뭐를 깨달았을까요? Taking pictures, 사진을 찍는 것이 made, 만든다고, 목적어 누구를, me, 나를 행복하게, happy, 목적 보어. 자, 중요한 것은 자, 오형식에서 자, 목적 보어 자리에는 이와 같이 꼭 형용사 쓴다는 거. 자, 여기에서 happily 쓰지 않도록 우리말처럼 자, happily 쓰지 않도록 조심하기 바랍니다. 자, 이 문장도 자, 어법 문제에 많이 등장할 것 같아요. 자, suddenly, 갑자기 I wanted to become a good photographer. 자, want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거는 부정사의 그렇죠. 명사용법이죠. 목적어니까. 갑자기 나는 자, 좋은 사진작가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So, 그래서 I started to learn. 자, start 다음에 to 부정사 역시 목적어니까 명사용법입니다. 자, 나는 배우기를 시작했습니다. More, 더 많이 배우기를 시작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About photography, 사진 촬영 기술에 대해서 자, 더 많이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After years of trial and error. 자, years of 이거는 수년의 그런 말이죠. After는 전치사로 뭐뭐, 아니, 그렇죠. 전치사로 뭐뭐 후에 이런 말이죠. 자, 수년간의 trial and error, 시행착오 후에 주어 동사 I got better. 나는 점점 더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And 자, 그리고 I began to do. 자, 나는 하기 시작했습니다. Some. 자, some part-time work. 자, 일부 자, 파트타임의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As a photographer, 사진 작가로서. 역시 전치사네요. 자, 뒤에 이렇게 명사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got better, began 이런 식으로 시제도 맞췄습니다. 자, began 다음에 부정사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다 동명사, 자, doing도 뭐 얼마든지 자, 나올 수 있는 자, 문장 구조라는 거 잘 알고 있죠? 자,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그러던 어느 날, I made a bold decision. 자, bold는 이제 형용사로 이제 대담한 이런 뜻이죠. 자, 이런 단어는 좀 알아두세요. 형용사로 대담한 이런 뜻입니다. 자, make a decision은 자, 결정하다라는 단어죠. 자, 나는 대담한 결정을 했습니다. I quit my job. 여기는 quit은 quit으로 써도 되고 뭐 quitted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자, 나는 나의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And 그리고 decided. 자, 똑같이 맞췄죠, 시제를. 직장을 그만두고 decided 결정했습니다. 뭐 하기로요? 자, 부정사가 자, 명사적 용법으로 지금 목적으로 썼네요. 자, 사진을 찍기로 결정했습니다. For a living, 생계를 위해서 직업으로 사진을 찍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것도 같이 이렇게 병렬이 됐다는 거 이렇게 이해되죠? Decided, quit 이렇게. I wasn't sure. 나는 확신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죠. 자, 뭐를 확신하지 못했을까요? 자, if I could succeed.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But, 하지만 I decided to try. 나는 자, 노력해 보기로, 시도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decide 다음에 to부정사도 목적으로 쓰인 자, 명사적 용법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그 if는 자, if나 whether로 바꿀 수 있죠. 뭐뭐인지 아닌지 할 때는. 자, 나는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하지만 나는 자, 시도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decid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I really wanted to do something. 자, 나는 정말로 자, 뭔가를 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때 to부정사도 목적으로 쓰인 자, 명사적 용법인 거 알겠죠? 자, 뭔가를 하기를 원했는데 뭐, 이때 something을 설명하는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자, something을 설명하고 있죠. 자, 여기 보면은 made me happy. 자, 주어가 없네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생략하면 안 되겠죠. 자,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로 하여금 행복하게. 여기도 happily 쓰면 안 되겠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 자, 뭔가를 하기를 원했었습니다. 자, 이 문장도 아주 좋은 문장들이 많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Now I'm a professional photographer. 이제 나는 자, professional 전문적인 사진 작가입니다. And 그리고 I'm happy. 자, 나는 자, 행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네요.
자, so, do you want to find a dream and realize it? So, 그래서 이런 말이죠. 그래서 do you want? 자, 의문문이죠. 당신은 원하십니까? 투부정사는 역시 자, 목적으로 쓰인 명사적 용법이죠. 자, 당신은 자, 꿈을 찾기를 원하십니까? 자, 그리고 그것은 꿈이죠. 자, 꿈을 실현하기를 원하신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병렬로 되어 있네요. 자, 꿈을 찾아가지고 꿈을 실현하기를 원하신가요? 우리 제목으로 따지면 여기서는 이제 live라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Here is some advice to help you. Here's는 here is죠. 여기 나온 것처럼. 자, here is이기 때문에 주어가 some advice가 주어니까 단수 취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s 붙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몇 가지의 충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충고냐면 당신을 도와줄 자, 몇 가지의 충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는 자, 명사를 꾸미기 때문에 부정사의 자, 형용사 용법이란 거 알겠죠? 자, first, 먼저 follow your heart. 자, 명령문이네요. 자, 당신의 마음을 따라가세요. 두 번째, think about. 자, 생각해 보세요. 뭐에 대해서? about의 목적어 자리에. 자, what you like to do. 자, 의문사 주어 동사네요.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여러분이 자, 무엇을 좋아하기를 좋아하는지, 자, 어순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무엇을 하기를 좋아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and 그리고 무엇이 자, 만드는지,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자, 영어 어순이 자, 정말로 중요한 그런 문장입니다. 자, 시험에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think의 목적어 자리에, 자, think about의 목적어 자리에 이 어순입니다. What you like to do? What makes you happy? 이런 식으로. 이때 what은 자, 의문사면서 동시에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동사에 make에 이렇게 s가 붙어 있는 겁니다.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그리고 보어 자리에는 이와 같이 형용사 쓴다는 거, 이거를 happily 쓰면은 자, 어법이 맞지 않는다는 거. 자, 알겠죠? In my case, 자, 나의 경우에 있어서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자, 그것은 바로 별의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기를 좋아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자, 보어 자리죠. 자, 동명사로 보어입니다. 자, 별의 사진을 찍는 것이었다. 내 경우에 있어서. 자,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자, second, 자, 두 번째로 work hard. 자, 열심히 자, 일을 하라는 거죠. 열심히 사진을 찍어라. 열심히 일을 해라. 자, pursuing a dream. 동명사가 주어네요. 동명사가 주어. 자, 꿈을 추구하는 것은, 자, 동명사는 무조건 단수예요. It's not easy. 자, 쉬운 일인 것만은 아닙니다. 자, 이 형식 보어네요. I became a photographer. 자, 나는 사진작가가 되었습니다. Through hard work. 열심히 일한 것을 통해서 전치사죠.
Third, 세 번째로 be bold. bold는 형용사로 대담함입니다. 그러니까 명령문 형태로. 자, 대담해지세요. You need courage. 자, 당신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떤 용기가 필요해요? 그렇죠. To make a decision. 결정을 내릴 용기가 필요합니다. 역시 자, 명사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부정사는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 용법이라는 걸 자, 놓치지 않기 바랍니다. 자, 형용사 용법으로 앞에 있는 courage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는 거 보이죠? 자, 당신은 결정을 내릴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 어떤 결정인데요? 설명해 주세요. 여기 관계대명사죠. 이런 식으로 자, decision을 설명하는 거죠. 자, will change your life. 자, 동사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변화, 바꿔줄 자, 결정을 내릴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주어가 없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물론 이제 which가 자, 오더라도 전혀 관계없는 문장이죠. I was afraid. 자, 나는 두려웠습니다. But 하지만 I took a chance. 나는 자, 기회를 가졌습니다. 자, 시제를 똑같이 맞춘 거 보이죠? 자, 나는 두려웠지만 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I truly hope. 자, 이게 that가 생략된 거 보이죠? 나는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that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나오죠. 자, 뭐를 희망했을까요? 자, 당신이 will find a dream. 자, 꿈을 찾을 수 있기를. 그리고 자, can이 같이 연결됩니다. Can pursue it. 꿈을 자, 추구할 수 있기를. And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live it. 자, 꿈대로 살 수 있기를. 자, 동사가 지금 세 개 나왔네, 병렬로. 그리고 그 꿈대로 살아가도록. 꿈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맨 처음에 배웠던 자, realize란 말이죠. 자, 꿈대로 꿈대로 꿈을 실현할 수 있기를 나는 진심으로 자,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자, 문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문장이 관계대명사 나온 이런 문장들도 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한번 잘 한번 정리해 보시고, 자, 병렬 구조가 들어가 있는 자, 이 문장도 역시 동시 통역을 통해서 열심히 자, 복습을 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역시 레슨 1은 이번에 새로 바뀐 교과 과정이지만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복습을 통해서 한번 충분히 연습하시고 안 되는 부분은 수업 시간에 질문하기 바랍니다.